안녕하세요. 새벽반 Yoon daejin입니다. 그리고 여기는 어우, 영탁맨님.
영타맨입니다. <laughs>
오늘 크로스핏 WOD 체험을 해보고 배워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handstand push-up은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. Strict, 힘으로 어깨 힘으로 하는 것도 있고, 또 하나는 반동을 써서 발도 같이 써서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. 두 가지 중에 선택해서 하시면 됩니다.
아, 이렇게 있네요. 네네.
Strict와 kipping. 자, 똑같이 이렇게 해서 열어서
네. Strict, 오.
그리고 kipping
아, kipping은 다 파- 하체 반동들을 잘 주네요.
같이 가슴 터치, 발꿈치 쭉.
오, 이게 strict인가요?
네, 무릎이 닿으면 안 돼요.
아, 무릎이 안 닿는 것만 포인트?
오로지
오케이. 오, go go. 어, 다 펴야 되네.
Hero WOD인데요. 미국 군인 영웅 이제 기리기 위해서 만든 WOD예요.
어.
우선 숫자가 있어요. 이십일, 십오, 구. 동작은 세 가지 동작. 물구나무 푸시업, ring dip, 푸시업.
오늘 이 루틴 한번 지금부터 그러면은 제대로 제대로 해서 한번 해볼게요.
<laughs> 아, 제대로 알겠습니다. 준비되셨습니까?
오케이, 준비. Let's go, let's go.
자, 열 풍선.
Ring dips나 이런 건 저 안 하는 운동이에요.
삼 풍선, 사 풍선.
아예 모르죠. 해봐야 알죠.
자, 댓글로 십 초 전. 오! 하나, 둘, 하나, 오케이.
와!
자, 하나, 둘, 셋, 넷.
잠깐만.
플란치 하는 거 같아 지금. 열하나.
아, 링,
<laughs> 노래 그냥 열한 개, 열한 개.
아, ring dips 이거 어-
어, 이거 경고, 경고. 대각선 되면 안 돼요. 일직선. 자, 열한 개.
ring dips 어떻게 하는 거야?
몸에 붙여서, 몸에 붙여서. 어, 노래. 네, 다섯, 여섯, 으, 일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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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열일곱. 마지막. 오케이. 자,
아,
자, 하나, 둘, 셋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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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셋. 야, 한 개 더. 라스트 한 개, 라스트 한 개, 한 개. 자, 오케이. 자, 이제 다섯 개. 자, 밀어, 밀어. 밀어. 지구를 든다. 어이, 못 들었다. <laughs> 노래. 자, 오케이. 오, 하나, 둘, 아홉. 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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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노래. 일어나. 오케이, 다섯. 자, 하나. 자, 오케이. 자, 마지막 아홉 개. 가자. 아! 지구를 들고 있어요. 지구를 지구를 들고 있어요. 오케이, 한 개. 어, 어, 노래! <laughs> 노래! 올라! 가자! 오케이. 자, 여섯. 쭉, 오케이. 어, 다섯. 어, 입에서 무슨 소리가 나죠, 지금? 네. 아, 아우, 노래! 마지막! 자, 오케이. 십팔 초! 십삼 분 십팔 초!
와, 삼 분! 예측하셨던 대로 삼 분.
아, 삼 분 컷 들어오셨네요.
이렇게 무슨 제이티? 끝.
이번에 할 WOD는 프란 WOD예요. 동작은 thruster, pull-up. Pull-up은 반동, 무반동. 편한 대로 해주시면 되고. 스물한 개, 스물한 개, 열다섯 개, 열다섯 개, 아홉 개, 아홉 개에서 끝!
어, 잠깐. 선생님!
해야 돼요!
선생님! 나는 끝났어요?
아,
끝났어요?
한 개, 노래, 두 개, 오케이. 자, 고! 여섯,
아이씨.
하나, 둘, 어이, 더 안 남아요. <laughs> 노래, 자, 세 개, 둘, 셋, 오케이. 다섯 개.
Nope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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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Nope.
오케이, 끝! 감사합니다. 오늘 새벽반 고고싱과 함께하는 크로스핏 체험기 했습니다. 이렇게 처참하게 재밌게 알려주고 재밌게 운동하고, 운동은 같이 해야지 재밌는 거죠. 그렇죠? 네. 작은 거인 영탄맨 구독, 좋아요 해주시고 다음에 만나요.